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16절. 요나단의 사랑, 사울의 시기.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1절에서 5절 말씀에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내 마음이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무너질 때 주님을 찾게 되었고 불안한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마음에 수많은 길들이며 눈물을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라는 구절을 통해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블레셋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모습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군대를 지휘하는 장군으로 임명하고 궁중에 머물게 했고, 그러한 장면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등장한 것이었고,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과 같이 왕위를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다윗과 함께 연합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주정 부리고
요나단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이 낮아지고 또 낮아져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 삶을 꾸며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는 오늘의 묵상이었습니다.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우리가 우리 각자의 삶에서 우리는 낮춰서 타인들과 공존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지에 대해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 각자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나 기도합니다.
우리가 조금씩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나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는 순간들이 생길 수 있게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된 삶, 백성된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을 굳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